이유 없는 행동은 무의미하다. 단지 읽고 쓴다고 해서, 심지어 밤새도록 그렇게 했다고 해서 자네들을 열심히 했다고 평가할 수는 없네. 무엇을 위해 하는지 알지 못하는 이상 성실하다고 말하지 않겠네. 자신의 지배적인 도덕 원칙을 위해 그것을 할 때야 비로소 자연이 우리에게 준 본성과 끊임없이 조화를 이루고 있다고 말하겠네. 세상에서 가장 바쁜 사람이 가장 생산적인 사람일 가능성은 얼마나 될까? 우리는 무언가에 항상 쫓기며 산다. 직장에서 수많은 시간을 보내며 바쁜 만큼 그에 대한 보상이 이루어져야 한다고 믿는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어수선하다 싶을 정도로 눈코 뜰 새 없이 분주하게 움직이면서 그에 합당한 보상을 받는 경우는 실제로 많지 않다. 게다가 스스로 만족하는 경우도 드물다. 하고 있는 일로 자신을 평가하지 말고 왜 하는가, 그리고 무엇을 성취하려 하는가로 평가하라. 여기에 좋은 답을 할 수 없다면 그 일을 그만두어도 좋다. 품성으로 내가 누구인지를 말하라. 철학은 밖으로 드러내는 것에 관심이 없다. 단지 필요한 것에 주의를 기울이고 마음에 담아둘 것에만 관심을 둔다. 승려는 승복을 입는다. 가톨릭 사제는 로만 칼라가 달린 신부복을 입는다. 은행원은 값비싼 양복과 서류 가방을 들고 다닌다. 하지만 스토아 철학자들은 법복이 없으며 이들을 규정할 수 있는 일관된 양식도 없었다. 보이는 외양으로 이들을 규정하거나 구별할 수 없었다. 그렇다면 이들을 알아보는 유일한 방법은 무엇이었을까? 오직 품성뿐이다. 구덩이를 파지 말라. 세상의 많은 고통은 우리의 분노와 비탄의 직접적인 결과물들이다. 우리 안의 분노가 비탄을 일으키는 조건에서 비롯되는 것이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어떤 일이 잘못되어 갈 때 감정적 영향을 받아 상황을 계속 악화시키고 만다. 분노와 공격적인 감정에 사로잡혀 잘못된 계획을 바로잡기는커녕 마구잡이로 움직인다. 이런 모습과 관련된 속담이 있다. 구덩이에 빠진 걸 알았더라면 땅을 파지 말라. 여기서 구덩이란 감정적 반응이다. 구덩이를 파지 않으면 구멍이 더 이상 깊어지지 않듯이 감정도 저 멀리 내버려두면 더는 커지지 않는다.
어떤 일이 일어나든 분노를 표출하거나 부정적인 감정에 사로잡히지 않아야 한다. 반응하기 위해서 반응하지 말라. 후벼 파지도 말고 그대로 두라. 그런 다음에야 계획이 출구가 되어준다. 위험한 자기평가. 인간에게는 무엇보다도 참된 자기평가가 필요하다. 우리는 흔히 실제로 할 수 있는 것보다 더 많은 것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하지만 말이다. 많은 사람이 객관적인 자기평가를 두려워한다. 아마도 자신이 대단한 사람이 아니라 별 볼 일 없는 사람일지도 모른다는 두려움에 그 생각일 때문일 것이다. 괴테는 자신의 가치를 기대 이상으로 바라보는 것은 위대한 실패라고 했다. 자신의 약점을 직시하지 않는다면 어떻게 진실한 자기인식에 도달할 수 있겠는가? 자기평가를 두려워하지 말라. 있는 그대로의 자기 모습을 인정하는 것은 결코 두려운 일이 아니다. 그래서 괴테의 그 다음 말에도 주목해야 한다. 그는 자신을 실제 가치 이하로 바라보는 것 또한 아주 위험한 일이다라고 했다. 자신에 대한 과대평가도 위험하지만 과소평가 또한 위험하다. 우리는 성공했을 때 스스로를 과대평가하기 쉽고 실패했을 때 과소평가하기 쉽다. 실제로는 그 반대가 되어야 한다. 우리는 자신이 할 수 있는 것, 그리고 자신이 가지고 있는 잠재성을 포착하기 위해 내면의 성찰을 이어가야 한다. 하늘의 시선으로 바라보라. 플라톤의 이 말은 얼마나 아름다운가. 무릇 사람에 대해 이야기하고자 한다면 하늘을 나는 새와 같은 시선으로 세상을 모든 것을 한 번에 조명해야 한다네. 재산, 무기, 농장, 결혼과 이혼, 탄생과 죽음, 법정에서의 소란, 볼모의 땅, 외국인들, 축제, 장례식과 시장 등 뒤섞여 있는 모든 것 속에 숨어있는 이면의 질서를 바라보라. 풍자 시인 루키아노스는 하늘을 나는 이카루스의 시선이라는 유명한 시를 남겼다. 밀랍과 새의 깃으로 만든 날개를 달고 하늘을 날게 된 이카루스가 지상에 있는 것들이 얼마나 보잘것없는지 여실히 보게 된다는 내용이다. 인간이 벌이는 전투와 각종 이전투구는 하늘의 시선으로 보면 그저 사소할 뿐이다. 고대에 이런 말을 하는 것은 비유일 뿐이었지만 지금은 기술의 발전을 통해 인간이 실제로 새의 시선을 갖게 되었다.
우주로 진출한 우주 비행사 중 한 사람이었던 에드거 미첼은 다음과 같은 말을 남겼다. 지구 바깥으로 나가는 순간 우리는 즉시 전 지구적 의식을 갖게 된다. 사람들의 관심, 세상에 만연한 불평등, 그리고 이 모든 것을 가능케 하는 요인들. 달 위에 서서 지구를 바라볼 때 국제정치의 이해관계는 정말 사소하기 이를 데 없다. 당장 정치인들의 목덜미를 움켜쥐고 있는 이곳으로 데려와 이렇게 말하고 싶다. 저길 내려다봐. 이 빌어먹을 놈들아. 그가 했다면 당신도 할 수 있다. 어려움에 처할 때마다 떠올려라. 힘든 시기는 좋아질 수 있으며 압력은 느슨해질 것이고 무거운 짐은 가벼워질 수 있다. 사람들은 언제나 적절한 방법을 생각해내기 때문이다. 완전히 망쳤다고 생각했던 일이 갑자기 좋아졌던 경험이 있는가? 틀림없이 망칠 거라 생각했던 시험이었지만 밤샘 공부와 약간의 운으로 그런대로 괜찮은 점수를 받은 기억이 다들 한 번쯤은 있지 않았는가? 다른 사람들이 포기할 거라고 짐작했던 일을 끝까지 밀고 나갔더니 뜻밖의 결과가 나온 적은 없었는가? 무엇보다도 자신에 대한 신념을 사수하는 것이 에너지를 유지하고 창의성을 유발할 수 있는 기초가 된다. 어떤 일에서도 패배주의에서도 사로잡히지 말아야 한다. 약간이라도 여지가 있다면 모든 노력을 기울여라. 36대 미국 대통령이었던 린든 존슨은 패배를 예감하는 자신의 보좌관에게 이렇게 말했다. 모든 것을 할 수 있었다면 이길 수도 있다. 그리고 그는 이겼다. 아우렐리우스의 황제도 이런 비슷한 말을 했다. 인간의 능력으로 가능하다면 당신도 할 수 있다. 직업과 당신을 분리하라. 누군가의 서열이나 지위에 변동이 생기고 누군가의 이름이 대중의 입에 오르내릴 듯 질투하지 말라. 그와 같은 일에는 상응하는 대가가 따른다. 누군가는 성공으로 가는 길목에서 첫 발을 떼지 못하고 죽고 또 누군가는 정상에 도달하기 전에 죽는다. 오직 자신의 야망에 도달한 극소수만이 생애 마지막에 가서야 비석에 새길 한 줄의 글을 위해 수천 번의 모욕을 감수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된다.
때때로 직업에 헌신하는 모습 그 자체가 목적이 되는 경우가 있다. 정치인은 공무 수행에 몰두한다는 핑계로 가족에게 소홀히 대하는 것을 정당화한다. 작가는 자신의 재능으로 자신의 비사교적인 태도와 이기적인 행동을 변명할 수도 있다고 한다. 하지만 실제로 정치인은 명성을 더 사랑하는 것일 뿐이고 작가는 우월감을 즐기고 있는 것뿐이다. 일에 대한 몰입은 그에 따른 성취로 정당화돼서는 보이는 듯하지만 그 성취에는 반드시 대가가 따른다. 우리는 인간으로서 존재하는 것이지 일하기 위해 존재하는 것은 아니다. 그래서 세네카는 이렇게 말했다. 곡괭이를 손에 쥐고 죽는다고 해서 즐거울 이유는 없지 않는가? 소설가인 알렉산드로 솔제니친도 이렇게 비슷한 말을 했다. 노새는 일만 하다가 죽는다. 모두가 그 사실을 알아야 한다. 고집할 때와 변화해야 할 때. 일관성이 결여되어서가 아니라 노력에 부족해서 자신이 바라는 안정된 삶을 살지 못하는 사람을 생각해보라. 그리고 시작할 때의 모습 그대로 사는 사람들을 생각해보라. 작가 세스 고딘은 슈퍼마켓에서 줄을 서는 사람을 세 가지 유형으로 분석했다. 첫 번째 유형은 자기가 선 줄의 계산이 느리고 옆줄의 계산이 빨라도 그에 상관없이 자기 줄을 고수한다. 두 번째 유형은 몇 초를 절약할 수 있는지를 생각하며 끊임없이 줄을 바꾼다. 세 번째 유형은 오직 자기 줄의 계산이 분명하게 지체되고 있다고 판단했을 때 딱 한 번 줄을 바꾼다. 세스 고딘은 우리에게 묻는다. 당신은 어떤 유형인가? 세네카는 우리에게 세 번째 유형이 되라고 충고한다. 선하고 성실한 삶을 악하고 부정직한 삶으로 바꾸라는 의미가 아니다. 선하고 성실한 삶을 살고 싶은데 방해물이 너무 많다면 길을 바꾸라는 것이다. 삶의 목적지에 이르는 길이 하나만 있는 것은 아니다. 그런데 그 길을 너무 자주 바꾸게 되면 그것만으로도 많은 시간을 낭비하게 된다. 또한 길이 분명히 정체되어 있는데도 바꾸지 않는 것 또한 낭비이다. 정체된 길에서 벗어나는 것은 경솔한 것도 변덕스러운 것도 아니다. 그것은 용기 있는 일이다.
당신의 삶은 부모가 아닌 당신의 몫이다. 우리는 흔히 부모는 택할 수 없다고, 그냥 우연에 의해 맺어지는 것이라고 말한다. 그러나 우리는 적어도 자신이 원하는 사람은 될 수 있다. 이것도 진리다. 당신은 현재의 삶에 얼마나 만족하는가? 만약 만족스럽지 못하다면 그것은 누구의 탓이라고 생각하는가? 그 탓 가운데 어느 정도가 부모 때문이라고 생각하는가? 당신은 부모를 선택할 수 없다. 그런데 그 사실이 만족스럽지 못한 삶에 대한 핑계가 될 수는 없다. 삶이 부모로부터 결정되는 것이었다면 우리는 아무리 잘 살아도 기껏해야 부모만큼만 잘 살 수 있었을 것이며 삶의 발전도 없었을 것이다. 후세대가 전세대보다 나은 삶을 살 수 있는 것도 부모 세대의 도움을 받았든 못 받았든 그보다 더 나은 삶을 살려고 노력했기 때문이다. 다시 말하지만 당신은 부모를 선택할 수 없다. 그러나 어떻게 살지는 당신만이 선택할 수 있다. 부모는 그저 삶을 던져준 존재일 뿐이다. 그 삶을 살아가는 것은 오로지 당신의 몫이다. 벽돌을 쌓는 것처럼 당신의 행동 하나하나가 당신의 삶을 만들어갈 것이다. 각자 가능한 범위 내에서 목표를 달성했다면 그것으로 만족하라. 누구도 그런 당신을 막을 수 없다. 어떤 외적 장애물이 있을 수 있지만 정의로움, 자제력, 지혜로움과 함께 한다면 장애물도 없앨 수 있다. 하지만 누군가 내 행동의 어떤 부분을 좌절시키려고 한다면 그런 경우에는 기꺼이 그 장애물을 받아들이고 주어진 조건에 주의를 기울여라. 그리고 즉시 삶을 만들어가는 데에 더 도움이 되는 다른 행동을 취하라. 앨라배마 대학의 미식축구 감독님 닉 세이먼은 절차라고 알려진 철학 개념을 스포츠에 적용했다. 그는 선수들에게 중요한 경기, 챔피언십에서의 승리, 라이벌의 성적과 같은 큰 그림은 무시하라고 가르쳤다. 그 대신 최선을 다한 훈련이나 약속된 플레이 습득, 공수 위치, 전환과 같은 아주 작은 것들에 집중하라고 했다. 시즌은 여러 달 지속되고 경기는 몇 시간씩 치러진다. 중요한 것은 한 경기나 한 번의 우승이 아니라 경기가 치러지는 동안 연습한 대로 최선을 다하는 것이다. 절차는 난관에 집중하지 않음으로써 난관을 극복하는 방법이다. 절차를 따른다면 승리나 우승은 저절로 따라온다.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이다.